Lovely nights, paradise with your soul crashing into mine. How could we be so dumb to let you fall like that? Never drink, 'cause I know if I did, I'd call you every time. And baby, I'm a fool to let you fall like that. I know.
세 마리로 되나?
세 마리 너무 적어?
조그만 거 네 마리가 낫지 않아? 안 싸우게?
<laughs> 아, 그냥 1인당 하나씩? 이 새끼 좀 얄쌍해.
어, 우리 맞네, 네 마리.
네 마리? 오케이, 네 마리.
얘 비슷비슷하다.
네 마리?
아, 배고파.
와, 네 마리. 아, 근데 얘 여기 빠갈랐는데? 제로 할까? 제로 할까? 아, 걔 좋은데?
얘도 비슷비슷하다. 아, 안 돼. 얘도 뻐갈랐는데?
걔도 빠갈랐어. 이게 바로 생태계 파괴야. 둘 다 찍고 있는 거야.
아, <laughs>
<laughs> 생태계 파괴라고.
세 개, 세 개. 이거 하고 쌈을 싸먹니? 야, 여기 파채가 이렇게 장에 들어있는 게 있더라고.
아, 근데 이거 좀 많지 않을까? 괜찮으려나? 살까? 그냥 사? 어떻게든 먹어.
내가 파채를 좋아해.
먹자. 나도 좋아해.
차라리 이걸 사고 쌈을 사지 말자.
좋은 생각인 것 같아. 가자. 정말 순조로운걸?
헐, 게장 개 맛있겠다.
아, 미쳤다.
너무 먹고 싶어.
와, 진짜 개맛있겠다.
이렇게 된장찌개도 있어?
밀키트. 있잖아.
어, holy shit.
짱이지? 짱이지?
Very good.
이런 게 있다고.
2인분 이거 딱이다. 여기다가 우리 청양고추 넣어서, 어, 고추도 들어있네?
완전 좋아. 더 넣지 마.
여기 있다! 이걸 사야지.
내가 원한 게 이거잖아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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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것 같은데?
그래. 음료수도 샀고, 물티슈도 샀고,
물티슈 샀지? 와, 개.
예.
예이.
정리정돈을.
술도 안 담을게, 일단.
응.
아, 희마리가 없네. 일어나봐, 친구야. 어떻게 이래?
그니까.
같이 봤던 부산 맞는 거지?
잘 먹겠습니다.
오늘 thanks to 해야 돼?
우리의 소주를 찍어야겠어. 예해.
우리의 소주?
얘들아, 너네 쌈 안 먹지? 우리 파채만 샀어.
그래?
괜찮아? 야, 이거 어느 부분을 바깥으로 해야 돼? 상관없나?
뭐, 상관없지 않을까? 아, 상관 있을 것 같아.
반짝거리는 게 바깥이겠지?
어, 왠지 그럴 것 같은데?
안 반짝이는 게 안 해요.
너를 사랑할게. 송이 완성. 완벽해, 완벽해. 빼고.
야무지네.
그죠? 좀 하면
아, 흰 거는 거구나, 그냥.
껍질 까먹을 거니까.
어.
되게 창백하네. 뭐 좀 시퍼렇지 않아? 불 피우는 게 어려운 게 맞았구나.
와, 너네 불 피워본 적이 없구나.
나 없어.
난 피워봐.
저 사람들 좀 불편하긴 하겠다. 양쪽이 다 포장자들인데.
경력이 얼마나 되시는지요?
오래되지 않았어요. 23년.
<laughs>
이거 지금 너무 세.
겉에만 익을 것 같긴 해.
소세지는 근데 그냥 그릴에 구워도 돼.
불 너무 좋다. 따뜻해. 얘 너 진짜 잘 피웠다.
그치.
응.
나 사실 처음 피워봐.
불 피우기 전에.
헉, 진짜?
아, 진짜?
아!
1, 2, 3.
취소할게.
<laughs>
고마워, 고마워.
1, 2, 3이래.
조심해, 손.
두덩이 먼저. 고기 조금 있어. 내가 알지 안 돼. 내가 고기 구워줘.
어? 아, 접시 가져오냐고.
자르는 거 쉰다.
아직 안 익었어.
없어.
손이 어때?
잠만.
이제 빼도 될 것 같아.
빼려고. It's me.
김치.
아우, 그분이랑 뭘 많이 했네.
2년?
오, 야, 이거 진짜 한바탕 먹은 거 느낌이 너무 나는데?
야, 문 열어주면 안 돼, 이거?
<laughs>
아, 진짜 이 사람 문 좀 열어줘.
나도.
야, 근데 이왕 찍을 거면 우리 안경잡이 아닐 때 찍지. 굳이? <laughs> 안경 쓴지 바로 찍네.
왜? 쿨하잖아.
쿨하다. 오히려 좋아.
머리 안 묶었다. 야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걸 어떻게 숨겼어?
내 말이. 너무 신기해.
그러니까! 와! 우와, 감사합니다.
2랑 5랑 하나씩 불게. 저희 아주 거의 007이었어요.
하나, 나 5번 불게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생일 축하해.
감사합니다.
놀라셨나요?
네!
아, 완전.
우리 또 생일 선물도 있다! 정말.
하나씩 가져가세요.
감사합니다. 우와, 우와. 뭐예요? 우와. 볼터치고요. 저 아이섀도우인가 봐요. 어떡해. 어떡해. 대박. 나 내일 이걸로 화장 안 할래.
아, 너무 좋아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
예. 잘 쓰세요, 잘 쓰세요.
아, 어떡해. 이거 어떡해.
야, 안경 좀 인싸템이야, 그거.
인정.
내가 집에서 갖고 온 거야.
아, 나 입술색 있어?
있어, 있어, 있어.
없는 것 같은데?
충분해. 아니야, 있어, 있어. 귀엽다.
넌 이 불 피워본 적 있어?
<laughs> 어, 개 잘 붙여.
아, 근데 불 잘 붙이지 않아? 잘 붙여.
너 불의 아이니?
불의 아이 뭐야?
불의 아이.
어, 좋다. 벌써 좋은데?
너네 술 갖다 왔을까? 응.
야, 여기 하면은 따뜻 그거 말랑말랑할 것 같아. 요리야. 개오바지 마. 진짜로. 야.
꼬적거려.
야, 완전이야.
자연스럽게 들어가 있는 거 그냥 죽여버리기.
원래 저거 장면 우리가 이걸 넣을 때가 와가지고.
해줘, 해줘.
야,
대박!
우와.
Maybe we don't know what love is. Maybe we don't know what love is.